어, 둘 다 일 티어네?
상윤 씨가 어떻게? 아이고.
우리 또 같은 팀 아닙니까? 같은 팀.
아, 상윤 씨, 이제 알았어요?
예예.
저희 어제 이미 끝난 거 아니었어요? 같은 팀인 거?
아, 헤이, 뒤톡 했잖아.
아, 상윤 씨 이거 아, 좀 섭섭한데.
뒤톡 뒤톡 했잖아. 뒤톡 했잖아.
아,
막장이야.
반의 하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아니 또 제발 제발.
나는 어떡하오님 별풍선 스물여섯 개 감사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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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어떡하오님 별풍선 육십육 개 감사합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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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샷발 지린다. 어제 깨달았다 킬레기 하면서. 내가 오더 오늘 해줄게.
오케이, 형이 해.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아령아 대연하고 방송 방금 킨 거 같은데.
오십칠 분에 켰네.
<laughs> 토끼예나 몇 시에 켰어?
<laughs>
여섯 시 오십 분. 와, 이거 안 되겠네 진짜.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우리 팀. 이러니까 성적이 안 나오지 맨날.
형은 언제 켰어?
난 아까 켜가지고 나는 경쟁전 한 판 때리고 그 다음에 아케이드 한 판 때리고 그 다음 딱 깔끔하게 왔지.
삼, 삼십육 분에 켰네.
아니 손을 풀고 안 풀고가 중요한 거야. 저렇게 소통하는 거랑 차이가 달라. 나 아까 피오가 보고 뭐라 그랬는 줄 알아? 어, 형 이제 감도 다 적응했네? 딱 이 소리 했어. 어때?
너 오늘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근데 보여주, 무조건 보여주지.
제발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어제 킬렉이 이겼나?
아 이겼지. 그냥 이기지.
아, 좋다 형 좋다.
하드 캐리했지 그냥.
<clears throat> 그럼 나머지 둘만 잘하면 되네. 우리는, 우리는 계속 잘했다 어제.
우리 팀 안녕.
원래 게임 들어가기 전에도 항상 같이 의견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 두 명 봐봐. 우리랑 소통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청자랑 소통을 하고 있다고.
보면은, 보면은 씨발 항상 우리 둘만 떠들어.
어?
좆같은 거.
그래. 무슨 뭐 자기들 개인 방송하고 있고 우리는 무슨 어, 어떻게 이길까 오늘 오늘 컨디션 어때? 오늘 우리 자기장 어떨 것 같아? 오늘 비행기 동선 어떨? 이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 팀은 다 무슨 뭐 하, 진짜 이건 여러분들 잘못된 거예요.
어, 우리 팀 안녕. 우리 항아 안녕.
<laughs> 이쁘다고요?
자, 우리 한 사십 점, 사십 점만 먹으면 되거든?
예선에서 경기력 좋았었기 때문에 그 좋은 기억들 좀 살려서 네. 다시 한번 힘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룹 C를 보겠습니다.
보니까 치킨 한 번만 먹으면 되겠던데?
그룹 C.
확인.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이따가 우리 먹을 거지? 상윤이네 집에서.
어, 그래서 안 먹었어.
아, 맞네.
어, 맞지. 나 그래서 안 먹었어 나도.
아, 맞네, 맞네. 안 먹고 잘했다.
그래서 나도 조금밖에 안, 아니, 뭔 소리, 근데 우리 결승 갈 건데.
공복이야 지금. <laughs>
<laughs> 이 사람들이 말이야. 마인드 썩었어!
우승한단 마인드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저 오토바이 있다.
어, 내가 끌게.
순아, 내 주변에 아무도 없지?
뭐 일 번, 일 번, 일 번 떨어진다. 차 먹는다 오토바이.
어어어어, 안돼 안돼, 상윤아 거기 안돼.
아씨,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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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어,
뺏겨, 뺏겨, 뺏겨.
어.
안돼 안돼 안돼.
집으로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쟤도 갈 생각 없는데?
나 집
그냥 가, 갈 길 간다.
상현이 태우러 갈게.
줄 알아 나도.
상현아, 오늘, 오늘은 멸망전 올라가면은 칼바람이고 못 올라가면 회식이야.
어, 어, 일정 고마워.
내가 정해놨어. 아, 하긴. 아. <laughs>
여기 미나스 위에 없네.
회차인가?
이 집에 있다.
나무 나무. 야, 하나가 어, 야, 야, 야.
이거 버리고 가자. 아, 이거 라이프 쪽이네.
야, 여기도 있어.
네, 잠그고 있다.
음.
석형 빠질 수 있어?
가능할 듯.
한 명 누우면 끝이다 우리.
다 나와가지고. <clears throat> 연막 가져. 빨간.
뭐야?
어, 저 새끼 또, 또 떨어졌는데?
아, 제발. 나한테 보여줘, 나한테 보여줘, 나한테 보여줘.
지금 삼 번, 삼 번에 박았다. 삼 번에 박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박사형 끝났.
아, 하나 뺏겼네, 그 사이에. 아.
괜찮아, 괜찮아요. 스나퍼가 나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확인.
나이스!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나이스!
드래프트 죽었다.
나이스!
제발, 제발, 씨발, 걸쳐라.
지금 죽으면 한 팔 등 될 것 같아.
오!
어, 나이스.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까비.
아,
아.
잘했는데.
십 등, 십 등이야? 와, 이게 십 등이야? 와, 그래도 킬 많이 했다.
아, 얘 터치.
사 라운드밖에 안 해?
워로팅님 hi.
스나.
왜 오늘, 왜 오늘 사 라운드야?
우리, 우리 그때도 사 라운드 했었어.
원래 사 라운드씩이야.
아, 오 라, 아, 오 라운드가 아니라 사 라운드였나?
아니야, 살아, 살아, 살아야. 스나 들어와.
좆됐네? 아, 치킨 한 번만 어떻게, 아, 치킨 한 번만 딱 먹어. 나이스!
어, 비행 기모띠?
기본, 기본.
좋다, 비기 좋다.
아, 이럴 것 같아서 보러 갔는데.
거, 걸어왔어?
어, 집에서 올라왔어.
아, 우리 총 쏘는 거.
와.
콜리나, 안주 시켰어?
자,
어, 시, 어, 시켰어, 시켰어.
<laughs> 잘했어.
오히려 이렇게 점수 차이 많이 나는, 많이 나서 더 좋다, 우리한테.
음, 더 우리한텐 이득이긴 해.
이득이다, 확실히.
오케이, 좋다. 아, 이기고 싶다. 이번 판 솔, 솔로 슬쿼드 해가지고 삼십 킬 먹어줄게.
오케이, 좋다. 당연 좋다.
네, 좋다.
나 그러면, 나 그러면 산마르틴 내림.
최다킬.
응, 확인.
오케이. 일 차 목적지 일 번.
확인.
일 번 가서 이렇게 노란 줄 체크해서 지금 일 번 갈 거야.
이거 살짝 오른쪽으로 가자. 일 라운드처럼 말고 살짝 그 여기 밀바 쪽, 어, 이렇게 집이랑 좀 벌어지게.
근데 약간 느낌에도 있었다?
어, 그 사이로 가자.
어.
지금 왜 차 앞머리가 돌아가 있어?
아니, 그 천천히 하려고 브레이크 밟으니까 돌아가네.
아, 맞다. 쌈나가 대위이고 저기가 파그야. 앞으로가.
이거 지금 삼 번 있다?
배율 좀 직패드 중.
차소리, 차소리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어, 우리 앞골인, 앞골 싸운 거네.
여기서 싸운 거네.
앞으로.
어, 밖으로.
자, 이거 뭐 또 가겠다. 이거 바퀴 나간다, 이거.
어, 어디야? 차 들어오는 거?
빼야겠다.
뒤에 같은데? 나 내 거, 제 거, 사, 밖에 깨졌어. 봐봐.
내 건데?
그냥 삼 번 같은데?
이렇게?
석형 때리는 거 써놨고.
가자, 같이 가자. 같이 출발하자.
어, 가자, 가자. 출발해, 거기 출발해.
어, 시원했어. 근데 이거는 가다 잘릴 수도 있겠다.
마지막, 마지막 만찬 드링크 마시고 가야겠다.
거기까지 안 되면 그냥 아무 때라도 박아볼게.
아, 아무데나 박아, 그냥.
야, 이거 박혀있다.
아, 죽겠다, 나 이거. 와, 씨발.
다, 다 살아 들어왔다.
와, 와.
근데 이걸 여길 먹는다고, 우리? 맞아, 이거?
왜 이거 아니야?
레전드네?
이거 한 칸 더 갈 수
쓰레기야?
어, 한 칸 더 가야 되는데.
있으면 더 가도 좋아. 근데 이거 방금 소리 난 거 같기도 해? 아니
어, 폭 들어온다?
어? 어, 이거 어디서 들어온 거지?
모르겠어.
막 까먹겠지.
여기 앞인가? 이거, 이거?
아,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와도 돼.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지금 삼 번인가 이거?
어, 지금 삼 번이야, 지금 삼 번.
이 번 아니야? 야.
아 뭐야 이거 메모리 맞아? 삼 번 싸우는 중. 나이스.
Nice!
상윤 그 집 쪽 계속 그거 해.
나이스.
Nice!
약간 폭 터진 데 있거든?
어어어, 그, 여기 집에 있다.
가능? 나도 폭가게.
터진 딱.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Nice!
여기 핑, 여기 핑.
그리고 이 번도 있다. 이 번도 있고 사 번 쪽에도 있어.
오! 걸쳤다.
서클은 좋거든? 나 지금 이제 아무것도 안 할게.
나 사 번, 나, 나 사 번 담벽에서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예 들어와야만 보여. 아니면 안 보여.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형아가 보고 있나, 이쪽 라인에? 서클 우리 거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차 탔다.
이 번.
많이 남았거든, 이거?
이거 얘네 두 팀이다, 이렇게. 주황 웨이. 그리고 여기, 여기 앞에 다른 팀도 있어. 이 번.
삼 번도 있고. 이거 경제 바로 앞집은 어떠냐?
그거, 뭐, 이거? 일 번?
점 찍어놨어.
어 일 번.
우리 천천히 그냥 들어왔던 입구로 나가면 돼.
오케이, 확인. 이거 들어왔던 입구 쪽 여기 애들.
삼 번 최대한 잡고 뒤지던지 한다 이거.
오케이.
두 명 다 피일이야, 얘네.
잠시만.
들어온다.
우리 앞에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석형 앞에 왔어, 기절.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뺏기겠다 상윤아.
아, 뺏겼다, 씨발! 아!
삼 번 삼 번 삼 번에서.
아, 이 핑 뭐야, 씨.
우리 뒤에는 없어, 일단. 근데 불, 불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 조심해.
어.
그 다음에 S방향 쪽에도 있다 아직? 아 안 보여.
나, 나 삥 맞았어.
음.
와 여기 아직 남았구나.
아직 이 층에 많아.
내 좀 끝? 건물 안에 있다 지금.
거기 오른쪽 있어.
건물 안에 많아.
내 오른쪽 잡았는데?
건물 안쪽에 많아.
그거 한 두 팀이야. 내 앞에.
내 쪽 끝났고?
나 삥, 나 삥, 나 삥, 나 삥.
이제 오른쪽.
나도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안에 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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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나 하나.
우리 아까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걸 먹었네.
나이스.
와.
야, 이거 치킨 먹었어.
아무것도 안 했다. 와, 이걸 먹어?
아무것도 안 했어, 나도. 우리 팀이 다 했는데?
와.
사랑? 아니, 둘이 다 했어.
뭐야?
상윤이도 잘했다, 진짜. 뒤에 잘 봤다, 계속.
와.
음, 상윤이, 상윤이 내 앞에 있는 거 진짜 기절시키기 너무 잘했어, 진짜.
그니까, 어, 너무 잘했어.
내 가게 안 보였거든, 걔.
어, 상윤 나이스.
승아가.
근데 앞에서 그냥 다 잡아가지고 나도 계속 왼각만 봐줬는데.
나이스 지렸다. 야, 근데 아까 스나가 이랬는데.
십칠 점, 사십일 점?
아까 스나가 이랬, 어, 여기 들어오는 거 맞나? 이랬는데 개꿀인데?
맞아. <laughs> 여기 맞아?
<laughs>
뭐라고?
앞으로 갔어야 됐는데, 막
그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없어가지고 여기가 자리가 없, 사람이 없어서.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아,
아니, 어,
아, 좋은데?
아.
아, 좋은데?
여기가, 여기가 비어 있어.
아, 그래?
약간 이 느낌이야.
아, 그래? 아니,
아.
우리 티켓이 천 개 있었구나.
벌어졌어요.
어,
예, 예,
나
맞네.
예. 떨렸는데.
전체적으로 이 시가전이 걸렸을 때 중앙에 들어가서 치킨을
<clears throat>
야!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그 운영적인 부분을 마지막 라운드에서 해보는 게 좀
네. 왜?
아니, 우리 일
어떨까.
오.
네, 내일 이 결승전을
등에 있어서.
일 등에 있어서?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아, 나는 좋겠니?
<laughs>
라운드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나는
상아 좋아?
지금 십이 점이 세 팀이에요.
어?
나다.
좋, 좋은데? 뒤집 안 좋겠다.
치킨 먹어보자. 화이팅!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삼 등이다.
사천 개!
아, 씨발 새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주시죠. 과연 누가 올라가나요?
와, 우리 구 등으로 올라갔네.
오!
와, 점수가 미쳤다, 진짜.
삼십칠
점수 뭐야?
점수 진짜 미쳤다.
와, 우리
와,
다 진짜 이러네.
우리 조금 높네?
아니, 점수가 근데
일 점
좋았다.
진짜 다 고만고만하다, 이번에.
와.
클리어가 돼서 뭐 포인트를 좀 얻는 게 있긴
좋았다.
좋았다.
내가 결승 때 잘해볼게.
하지만 당연히 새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수고했다, 수고했다.
좋았다, 좋았다.
하위권의 기록도 되긴 했지만 진출한 팀들 신결전에서 정말
깔끔했다. 목표 달성.
목표 달성.
어, 목표 달성했다.
결승에 잘하면 돼.
아.
오히려 이렇게 올라가고 결승 때
맞아.
그리고 최종 우승은요.
잘하면 돼.
맞지?
본선 아무 의미 없다.
아, 그렇죠.
올라가기만 하면 돼.